진짜 뜨거, 진짜 뜨거.
<laughs> 올해 아, 삼 일째, 삼 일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이, 지금 저희가 묵은 숙소는 이 산 조망이네요. 산 조망. 반대편 숙소는 바다가 보이거든요. 아, 지금은 산 조망이, 산 조망에서 아, 또 잠을 잤습니다. 오늘 삼 일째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간단하게. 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현지인들도 엄청 많아가지고 식당이 엄청 붐빕니다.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거죠. 예. 자, 우리 에, 한국에서 볼 땐 동쪽 바다, 일본에서 볼 땐 서쪽 바다. 한국의 서해 바다는 또 동중국해라고 부르죠. 중국의 동쪽에 있다라고 해서 동중국해. 예. 우리는 이제 서해 이렇게 해서 부르고 있고요. 바다라는 것이 이제 국경의 의미도 있다 보니까 예, 어, 자기네 나라 가까운 그런 그 명칭을 주게 되죠. 어, 미국 플로리다하고 멕시코하고 경계에 커다란 마
명탐정 코난 박물관입니다. 난 미래소년 코난밖에 모르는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화 박물관이네. 아, 이런 뭐 만화를 그리는 뭐, 어? 이런 모습들. 뭐 이 사람이 작가, 뭐 작가인가 보네, 작가.
여기서, 여기서 한번 찍어야겠.
나 이 영화 자체를 몰라. 이 영화인지도 몰라.
기념품샵입니다. 기념품샵.
먹는 거나 좀 갖고 오라고 항상 그랬어. 자기는 포엑스라지 사고.
그렇죠.
사주기는 다들 이 음악 듣는 아, 저 너무 싸. 영화는 안 봤는데. 여자애들은 은근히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 이거 와가지고 빵이고 이 차수 애들한테 들었어야 되는데.
와, 저기는 부부래 부부. 아니, 결혼 앞으로.
아, 이것은 사구, 사구로 가는, 아, 사구라는 곳입니다. 이게 리프트를 타고 사구까지 이동을 합니다.
펜스기, 아유 참.
아, 지금 리프트를 타고 사구로, 사구로 이동 중입니다. 이게 스키장, 스키장에 있는, 아, 그런 리프트하고 똑같습니다, 여기가.
웬만하면
어, 뭐 리프트를 타고 가도 되고, 아, 도로로 걸어가도 됩니다. 모래 언덕 정도 걸리면은 도착지에 옵니다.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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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를.
아이, 자, 갑시다. 사구로. 아, 모래, 모래. 뭐 이렇게 뭐 사막 같은 데는 아니고 이렇게 바다 모래가 쌓여서 아, 언덕을 아, 만들어 놓은 그런 현상입니다. 이게. 어, 이제 낙타도 있네. 어우, 저까지 가려고 그러면 한참 가야겠네. 어, 꽤 멉니다. 멀어.
빨리 저 시작하게 같이 찍어 저기서 옆에서.
어, 저기, 저기 저 언덕으로 가가지고 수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 번만 다시 해달라 할게 내가.
수행하는 사람.
와, 근데 너무 힘들어 진짜.
<laughs> 아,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와.
아, 뛰어야지. 뛰어 올라가라니까. <laughs>
진짜 발 뜨거워.
아니, 너무 뜨. 야, 저기서 올라간다. <laughs> 야, 뛰어. 저 반대로 올라가야지.
와. 와 진짜 발 화상인 것 같아. 와 진짜. 우와.
<laughs> 너무 뜨거워?
진짜 장난 아니야. 우와. 우와. 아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뜨거워. 우와. 진짜 뜨거워 진짜 뜨거워. 와.
<laughs> 올해 해가, 해가 나가지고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진짜 진짜 진짜. 와.
아, 바닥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와, 바닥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가, 도저히 갈 수가 없어 지금 신발을 벗고는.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와. 와. 와.
그렇게 언제 갈래? 빨리 양말 신고 가.
진짜 화상 입을 것 같아 진짜로. 와.
그럼.
옛날에 축구하면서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막
아, 나 지금 그 얘기를 얼마나 라이팅 당했으면 지금.
몸이 막 기억을 안 해요.
아, 발도 뜨겁고 이제 복귀합니다. 복귀.
아 근데 이제 이거 괜찮네 이제.
점심 식사, 점심 식사하러 왔습니다. 점심 식사하러. 어, 삼 단 뭐, 뭐, 뭐라고 하네 이게 삼 단 뭐.
원래 일본은 맛있는
그래도 먹는 방법이 있어. 얘를 여기다가 찍어서 먹고, 밥이 있고, 뭐 여기는 어 뭐 이런 게 있네.
어? 어, 콩블레 놀아야 돼, 이거. 딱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밥에다가. 돼 있어요?
사구, 사구 언덕 앞에 보이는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예, 지금 마지막 날 이온몰, 예, 이온몰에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현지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쇼핑몰이에요. 식, 식품이 주로 있다고 해서 곤약젤리, 곤약젤리 사러 왔습니다.
네, 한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되게 틀렸어.
아이고,
아, 한 다리 걸치려고 그랬더니 안 돼.
아, 안 돼.
안 되겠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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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곤약젤리 이쪽에 있잖아요.
어, 이쪽에 곤약젤리 있는데, 여기. 여기서 사야겠다. 어디가? 자, 카트를 준비하고.
응. 어떻게, 바퀴벌레 집에 바퀴벌레 좀 나와요?
어, 여기, 여기 약국이잖아. 여기 먼저 가자.
어, 여기, 여기서. 어.
약국에 뭐 파스나 곤약 젤리가 제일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아, 여기. 아이고, 바구니 하나씩 다 들고. 아, 여기 있네, 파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이, 이,
뭔가 아시고 왔네, 선생님.
좋은 거야?
그렇지?
이게 성배가 사라 그러는 건데, 이거.
아,
저기 큰 거 없어? 이게 다야, 여기 있는 게?
네.
아, 곤약 젤리 털었으면 털었어.
이게 조그만 걸 끌고 다녀야 되겠어.
우리나라의 뭐 마트, 마트 같아, 마트. 아, 이렇게 또 가족을 위해서 프린트까지 해가지고 또 우리, 아, 가져왔습니다.
아, 찾아준다.
어, 쇼핑 마치고 커피 한 잔 마십니다.
편리해질 것 같은데, 예, 두 지역의 인구를 합쳐도 백만 조금 넘다 보니까 신칸센까지는 깔 수가 없어요. 신칸센은 언덕으로 수백만이 돼야만, 예, 신칸센을 깔 수가 있는데요. 예, 재래선 기차만 다니는, 어, 그런 지역입니다.
아, 겨울에 춥고 눈만 내리기 때문에 빨간 지붕. 예, 일본 여러 번 다녀보신 분들 좀.
아, 설명을 다다미방 일본 료칸 전용 아, 그런 호텔로다가 설명을 듣고 왔는데 이게 침대가 떡하니 지금 있고 바닥은 카페트고 그래가지고 아, 이건 뭐 좀 좀 다시 얘기해가지고 방을 바꿀 겁니다. 좀 이따가. 교, 어, 교쿠센, 교쿠센, 아, 료칸, 료칸 뭐 일본 전통 전통 호텔이라고 합니다.
쉴 거예요. 저희는 오늘 저기 잘 거예요.
아, 우리가 오늘 잘 데가 저, 저기라고?
예. 저기 잘 거예요.
아, 저기 찜질방 같은데.
저기 잘 거예요.
아, 알았어.
그 이런데 문화재나 뭐 후쿠오카가 저 우쪽이요?
아, 이렇게 저런 전통복을 입고 다닌다고 하네요.
기정이네 방을 가보죠.
아, 우리 방은 좀 기다려야 돼서, 아, 다른 방, 다른 방을 한번 가서 다다미를 한번 보겠습니다.
육오칠, 육오칠. 이게 여기 육오칠.
예, 이거치.
여기가 다 다다미인가 봐요. 이쪽에.
문도 안 잠기네.
네.
다다미, 이 다다미 방이 이런 식으로 바닥이 돼 있는데, 예, 다다미 방이 되게, 다다미 방. 뭐 선물도 이렇게 준비돼 있고. 오, 좋네.
お元気ですか?
아, 하이. 어, 여기서 뭐 이렇게 차 한잔 마시게 돼 있고, 이렇게.
어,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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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바꿔달라고 했어.
아, 빨리 저기. 뭐?
여기 또 전경이, 어, 여기 전경이 되게 좋네.
그래 그래 그래.
여기.
전경이 되게 좋습니다.
티비백이 어딨어 근데?
이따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뭐 이불을, 이불을 깔아준답니다. 깔, 이불을. 또 와가지고 이불을 깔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리가또.
아, 여기 또 짐 정리하냐고 또 오늘 또 쇼핑들 많이 해가지고 오늘 쇼핑 많이들 했어?
많이 했습니다.
응? 아이고, 쇼핑들 해가지고 뭐.
아, 이렇게 다과로 이렇게 타서, 예, 요, 요렇게,
어, 이거, 이거 저거네. 그 뭐지? 그거 하는 거잖아. 이거 뭐야? 다도, 다도, 다도.
네.
다도도 또 이렇게 할 수 있게. 전, 일본 전통의 뭐 그런 걸 좀 경험을 좀 하고 가네요.
많이 타야 되나?
어, 이거 문은 또 뭘까 이게? 아, 이불이 여기 있네. 이불이 여기 있어.
야, 씨, 의자, 의자 왜 어렵게 못하는
화장실. 화장실은 뭐 비슷비슷하고 여기 뭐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저는 저희 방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거 그 까만 그릇 있죠? 우동, 우동입니다. 우동이고요. 여기 하얀 컵. 하얀 컵 있죠?
와, 저녁 식사 장소입니다 이게.
요거 이제 우동에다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 네.
뚜껑 덮어져 있는 거 열어보시면 하나는 국물이고 하나는 밥입니다. 자, 노란 뚜껑은 국이에요.
밥.
녹차 안 먹었지? 빈잔으로 했지?
아니야, 먹었어. 야, 먹어. 어우, 멋있다. 밖에 나올 때는 이렇게 이, 이 나막신아니 이거 뭐라 그랬지 이거?
됐다.
<laughs> 대타, 뭐 대타야.
뭐라고요?
이걸 신고 나와야 돼.
활동 진화, 활동.
정문 모습입니다. 정문 모습.
가지 말고 이 다리만 가시죠.
어, 호텔 앞에, 아, 그 요 다리.
네.
어, 여기,
거기 뭐 술집이 있네 여기는요?
어, 여기는 뭐 거리가 좀 있네, 그래도.
오늘 이 시간 이후로 네. 같이 다니시면 안 돼요.
예?
저 석규 과장님이랑
아, 이 시간 이후가 아니라 좀 이따 비행기 타면 이제 끝날라고. <laughs> 비행기 타면.
와, 그래도 그 시간까지 또.
아니, 꺼지꺼지가 또 심해가 심하셔가지고.
아, 저녁 먹고 잠깐 산책 나왔습니다. 산책. 산책 나왔는데 이 건너편에도 뭐 이게 뭐 호텔이, 멋진 호텔이 있네, 여기. 이런 옷을 어디서 팔지? 좀 앉았다가. 와, 호텔 로비에 앉아서 본 바깥 풍경입니다. 아, 식사, 식사하고 왔더니 이렇게 다다미 위에 이불을, 이불을 이렇게 딱 펴놓고 갔습니다. 이렇게. 오늘 밤은 여기서 자고, 예, 내일 마지막 일정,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